대반열반경. 해탈도 그러하여 모든 생류들을 윤택하게 하며 이러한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들어감이라 한다. 문이 있으면 들어갈 수가 있고 금의 성질이 있는 데서는 금을 얻을 수 있는 것과 같다. 해탈도 그러하여 그 문으로는 나가 없음을 닦은 이가 들어갈 수 있으며 이러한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선한 것이다. 마치 제자가 스승을 따라다니며 가르치는 말을 잘 받들면 선이라 하듯이 해탈도 그와 같으니 이러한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세상을 벗어난 법이다. 모든 법에서 가장 뛰어난 것이니 여러 가지 맛 가운데 소의 맛이 가장 훌륭한 것과 같다. 해탈도 그러하며 이러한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흔들리지 않음을 이룬 것이다. 마치 문턱을 바람이 흔들지 못하듯이 참 해탈도 그러하며 이러한 해탈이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파도가 없음이라 한다. 저 바다에는 파도가 요란하지만 해탈은 그렇지 않으며 이러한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마치 궁전과 같다. 해탈도 그러하며 이러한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쓸데가 많은 것이다. 염보단금은 쓰이는 데가 많으며 그 금에 나쁜 허물이 있다고 말할 사람이 없는 것 같이 해탈도 그러하여 허물이 없다. 허물이 없는 것이 참 해탈이며 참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어린애의 버릇을 버림이다. 마치 어른이 어린애의 버릇을 버리듯이 해탈도 그러하여 오음을 없애버렸다. 오음을 버린 것이 참 해탈이며 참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이름하여 구경이라 한다. 마치 결박되었던 사람이 결박에서 풀려나면 목욕하고 깨끗이 하고 집에 돌아가듯이 해탈도 그러하여 필경까지 깨끗한 것이다. 끝까지 깨끗함은 참 해탈이며 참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함이 없는 즐거움이다. 함이 없는 즐거움이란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을 토했기 때문이다. 마치 사람이 잘못하여 독약을 먹고 독을 없애기 위하여 토할 약을 먹으며 토하고 나면 독이 없어지고 몸이 편안해짐과 같다. 해탈도 그러하여 번뇌에 속박된 독을 토하고 몸이 안락하여짐을 함이 없는 즐거움이라 한다. 함이 없는 즐거움은 참 해탈이며 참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네 가지 독사의 번뇌를 끊음이다. 번뇌를 끊음이 참 해탈이며 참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모든 생사를 여의고 모든 괴로움을 없애고 온갖 즐거움을 얻으며 탐욕, 성냄, 어리석음을 영원히 끊고 모든 번뇌의 뿌리를 뽑아버린 것이다. 번뇌의 뿌리를 뽑은 것은 참 해탈이며 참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모든 함이 있는 법을 끊고 온갖 무루의 선군을 내며 여러 갈래를 막음이라 한다. 이른바 나다, 내가 없다, 내가 아니고 내가 없는 것도 아니다 하는 데서 다만 집착만 끊고 나란 소견을 끊지 않는 것이다. 나란 소견은 불성이며 불성은 참 해탈이며 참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공하지 않은 공이다. 공한 공은 있는 것이 없음이며 있는 것이 없음은 니건자 외도들이 헤아리는 해탈이다. 니건자는 해탈이 없으므로 공한 공이라 한다. 참 해탈은 그렇지 않으므로 공하지 않은 공이라 하며 공하지 않은 공은 참 해탈이며 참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공하고 공하지 않은 것이다. 마치 물병, 술병, 우유병, 타락병, 꿀병 따위에 물이나 술이나 우유나 타락이나 꿀이 없더라도 물병 내지 꿀병이라 하는 것과 같이 이 병들은 공하였다고도 할 수 없고 공하지 않았다고도 할 수 없다. 만일 공하다면 빛과 냄새와 맛과 촉이 없어야 할 것이고 공하지 않다면 물이나 나아가 꿀이 있어야 할 것이다. 해탈도 그와 같아서 빛이라고도 빛 아니라고도 말할 수 없으며 공하다고도 공하지 않다고도 말할 수 없는 것이다. 만일 공하다고 말한다면 항상하고 즐겁고 나이고 깨끗함이 없을 것이며 공하지 않다면 누가 항상하고 즐겁고 나이고 깨끗함을 받겠느냐. 이런 이치로 말미암아 공하다고도 공하지 않다거나 말할 수 없는 것이다. 공하다 함은 이십오유와 모든 번뇌와 온갖 괴로움과 온갖 모양새와 온갖 함이 있는 행법이 없다는 것이니 마치 병에 타락이 없는 것을 빈 병이라 함과 같다. 공하지 않다 함은 진실한 참빛이 항상하고 즐겁고 나이고 깨끗하여 흔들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것이니 마치 병의 빛깔과 냄새와 맛과 촉감이 있으므로 공하지 않다는 것과 같은 것이다. 그러므로 해탈을 병에 비유하건대 병은 인연을 만나면 깨질 수 있지만 해탈은 그렇지 않아서 깨뜨릴 수 없다. 깨뜨릴 수 없음이 참 해탈이며 참 해탈은 곧 여래이다.
또 해탈은 사랑을 떠난 것이라고 한다. 어떤 사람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석천왕이나 대범천왕이나 자재천왕을 희망하지만 해탈은 그렇지 않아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면 사랑도 없고 의심도 없다. 사랑도 없고 의심도 없음은 참 해탈이며 참 해탈은 곧 여래이니 만일 해탈에 사랑과 의심이 있다면 옳지 않다. 또 해탈은 모든 탐욕을 끊고 온갖 모양새, 온갖 속박, 온갖 번뇌, 온갖 생사, 온갖 인연, 온갖 과보를 끊음이다. 이런 해탈은 곧 여래이며 여래는 곧 열반이다. 모든 중생은 번뇌와 생사를 두려워하여 삼귀의를 받는다. 마치 사슴들이 사냥꾼을 무서워하다가 벗어나고 한 번 뛰는 것을 일귀에 비유하고 나아가 세 번 뛰는 것을 삼귀의에 비유하면 세 번 뛰었으므로 편안함을 얻게 되는 것이다. 중생도 그와 같아서 네 가지 마군의 사냥꾼을 무서워함으로 삼보에 귀의하고 삼보에 귀의함으로 편안함을 얻는다. 편안함을 받는 것은 참 해탈이고 참 해탈은 곧 여래이며 여래는 곧 열반이다. 열반은 다함이 없고 다함이 없음은 불성이며 불성은 결정함이고 결정함은 곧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이다. 가섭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만일 열반과 불성과 결정과 여래가 한 뜻이라면 어찌하여 삼귀의가 있다고 하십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선남자야, 모든 중생들이 생사가 두려워서 삼귀의를 구하고 삼귀의를 하였으므로 불성이 결정이며 열반임을 안다. 선남자야, 어떤 법은 이름은 같으나 뜻이 다르고 어떤 법은 이름과 뜻이 모두 다르다. 이름은 같으나 뜻이 다른 것은 부처님도 항상하고 법도 항상하고 비구 스님도 항상하고 열반과 허공이 모두 항상하므로 이름은 같으나 뜻이 다르다는 것이다. 이름과 뜻이 모두 다르다는 것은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이며 법은 깨닫지 않음이며 스님은 화합이며 열반은 해탈이며 허공은 선한 것이 아니며 또 걸림이 없음이라고 하니 이것은 이름과 뜻이 모두 다른 것이다. 선남자야, 삼귀의도 그와 같아서 이름과 뜻이 모두 다른 것인데 어찌 하나라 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마하파사파제 교단미에게 말하였다. 나에게 공양하지 말고 승가에 공양하라. 승가에 공양하면 삼귀의에 부족하게 공양함이 될 것이다. 마하파사파제가 말하였다. 승가 가운데는 부처님도 없고 법도 없는데 어찌하여 승가에 공양하면 삼귀의에 부족하게 공양함이 된다고 합니까? 내가 대답하였다. 내 말을 따르면 부처에게 공양함이며 해탈을 위함으로 법에 공양함이며 승가가 받음으로 승가에 공양함이 된다.
선남자야, 그러므로 삼귀의는 하나가 되지 못한다. 선남자야, 여래가 어떤 때에는 하나를 말하여 셋이라 하고 또 셋을 말하여 하나라 하는데 이런 이치는 부처님의 경계이며 성문이나 연각들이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가섭이 말씀드렸다. 부처님의 말씀과 같이 필경까지 안락한 것이 열반이라 하심은 무슨 뜻입니까? 열반은 몸을 버리고 지혜를 버림이니 몸과 지혜를 버렸으면 누가 안락을 느끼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선남자야, 어떤 사람이 밥을 먹고 가슴이 답답하여 토하려고 밖에 나갔다가 이미 토하고 다시 들어왔는데 동무가 물었다. 그대의 답답한 병이 모두 나아서 돌아왔는가? 그가 대답하였다. 아주 나아서 편안해졌다. 여래도 그와 같아서 이십오 유를 끝까지 여의고 열반의 안락한 곳을 영원히 얻으면 변동할 수도 없고 끝나는 일도 없어서 온갖 받음을 끊었으므로 받는 일 없는 즐거움이라 한다. 이렇게 받는 일 없음이 항상한 즐거움인데 만일 여래가 즐거움을 받는다고 하면 옳지 않다. 그러므로 필경까지 즐거움이 열반이고 열반은 참 해탈이며 참 해탈은 곧 여래이다. 가섭이 다시 말씀드렸다. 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는 것을 해탈이라고 합니까? 그렇다. 선남자야, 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음이 해탈이니 이러한 해탈이 곧 여래이다. 가섭이 다시 말씀드렸다. 만일 나지도 멸하지도 않음이 해탈이라면 허공의 성품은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니 마땅히 여래일 것이며 여래의 성품과 같아서 곧 해탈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가섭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야, 그것은 그렇지 않다. 세존이시여, 어찌하여 그렇지 않습니까? 선남자야, 가랑가새나 명명새의 소리가 맑고 아름다움이 까마귀나 까치의 소리와 같겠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까마귀나 까치 소리를 공명조의 소리에 비교하면 백천만 고부로도 비길 수 없습니다. 가섭보살이 다시 말을 계속하였다. 가랑가의 소리는 아름답고 몸매도 같지 않은데 여래께서 어찌하여 까마귀나 까치에 비교하십니까? 겨자씨를 수미산에 비교하는 것과 같으며 부처님을 허공에 비유함도 그와 같겠습니다. 가랑가의 소리를 부처님 음성에는 비유하겠지만 까마귀나 까치의 소리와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가섭보살을 칭찬하셨다. 훌륭하고 훌륭하다. 선남자야, 깊고 깊어서 이해하기 어려운 이치를 네가 잘 이해하는구나. 여래가 어떤 때에는 까닭이 있어서 허공을 해탈에 비유하는데 이와 같은 해탈은 곧 여래이다. 참 해탈은 천상과 인간 가운데 비유할 것이 없다. 허공도 비유가 되지 못하지만 중생을 교화하기 위하여 비유가 안 되는 것으로 비유하니 해탈은 곧 여래이며 여래의 성품이 곧 해탈이어서 해탈과 여래가 둘이 아니며 다르지도 않은 줄을 알아야 한다.
선남자야, 비유가 안 된다 함은 비교할 수 없는 것이다. 비유가 되지 않지만 인연이 있으므로 비유하는 것이다. 경전에 말하기를 얼굴이 단정한 것을 보름달 같다 하고 흰 코끼리가 깨끗함을 설산과 같다 하는 따위이니 보름달이 얼굴과 같을 수 없고 설산이 코끼리 같을 수는 없는 것이다. 선남자야, 무슨 비유로도 참 해탈을 비유할 수 없지만 중생을 교화하기 위하여 비유하는 것이니 모든 비유로서 법의 성품을 알게 함도 그와 같다. 여래께서는 어찌하여 두 가지 말씀을 하십니까? 선남자야, 비유컨대 어떤 사람이 칼을 들고 성난 마음으로 여래를 해치려 할 때에 여래는 화평한 얼굴로 원망하는 기색이 없다. 그 사람이 여래의 몸을 상하여 역적죄가 되겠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여래의 몸은 상할 수 없는 까닭입니다. 그 이유를 말하면 빛깔로 된 몸은 없고 법성신만 있는데 법성신의 성품은 깨뜨릴 수 없으니 그 사람이 어찌 부처님 몸을 상하겠습니까? 다만 악독한 마음인 까닭으로 무간죄를 이룰 뿐이니 이러한 인연으로 모든 비유를 끌어서 참된 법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또 가섭보살을 칭찬하셨다. 훌륭하고 훌륭하다. 선남자야, 내가 하려는 말을 네가 하는구나. 또 선남자야, 비유하면 어떤 흉악한 사람이 자기의 어머니를 죽이려고 밭에 썬 낯가리 곁에 있었다. 어머니가 밥을 가지고 오자 그 사람이 보고 죽이려는 마음을 내어 칼을 갈았다. 그때 어머니가 알아차리고 낯가리 속에 숨었는데 그 사람이 칼을 들고 낯가리 주변을 돌면서 여러 번 찔렀다. 그 사람이 죽인 줄 알고 기뻐하는 동안에 어머니가 나와서 집으로 돌아갔다고 한다면 이 사람이 무간지옥 죄가 되겠느냐? 세존이시여, 정해놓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있다고 말하려면 어머니의 몸이 상했어야 하는데 상하지 않았으니 죄가 있다고 할 수 없고 죄가 없다 하려 해도 죽였다고 생각하고 기쁜 마음을 가졌으니 어떻게 죄가 없다고 하겠습니까? 이 사람이 비록 역적죄를 구족하지는 않았더라도 역적죄를 면치는 못할 것이니 이런 인연으로 비유를 들어 참된 법을 알게 합니다. 부처님께서 가섭을 칭찬하셨다. 훌륭하고 훌륭하다. 선남자야, 그러한 인연으로 가지가지 방편과 비유를 말하여 해탈에 비유하지만 아무리 한량없는 아승기의 비유를 들더라도 실제로는 비유로 비교할 수 없다. 어떤 인연으로는 비유로 말할 수도 있고 어떤 인연으로는 비유하지 못하기도 한다. 그러므로 해탈은 한량없는 공덕을 성취하여 열반에 나아가는 것이다. 열반과 여래도 이와 같이 한량없는 공덕이 있다. 이렇게 한량없는 공덕을 원만히 성취하였으므로 대열반이라고 하는 것이다.
가섭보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제가 지금에야 여래에 이르시는 곳이 다함이 없음을 알겠습니다. 이르는 곳이 다함이 없다면 수명도 끝이 없음을 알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훌륭하고 훌륭하다. 선남자야, 네가 이제 바른 법을 잘 보호하는구나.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모든 번뇌의 결박을 끊으려 하면 마땅히 이와 같이 바른 법을 보호하여야 하는 것이다.